일단 여러분들께 사죄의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저는 이제 여름방학 학예 실습을 다녀왔고요. 사회복지 실습생으로서 학생의 의무를 열심히 한 나머지 유튜브라는 이제 부업을 어, 등한시한 죄, 그리고 여러분들께 그런 부분에 있어서 먼저 고지를 못하고 제 살 길 열심히 살다가 돌아와서 죄송합니다. 네, 앞으로는 다시 이 유튜브라는 취미, 그리고 제가 열심히 잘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게을리하지 않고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약속드리면서 대가리 한번 받겠습니다.